안녕하세요. 주은입니다. 자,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 필옵틱스인데요. 자, 2차 전지에 이어서 반도체 관련주가 부각되면서 최근에 무지막지하게 좀 급등을 하고 있죠. 자, 오늘장도 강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특히 월요일장 역사적 신고가 갱신하면서 달려가고 있는데요. 그런데 좀 위아래로 변동성이 심하죠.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일단 재료가 너무 좋습니다. 유리기판 관련주로 엮이고 있죠. 그만큼 이 AI가 강하다는 소리예요. 자, 필옵틱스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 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이렇게 상한가 갔을 때 중장기로 보실 분들은 이제부터 시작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제가 말씀드린 이 이후에 2만 원 이후에 지금 계속 눈으로도 매수세 잡히는 거 확인되시죠? 자, 2차전지 장비주잖아요. 필옵틱스. 이게 어떻게 반도체에 엮이고 있는지, 그리고 주가 상방은 어디까지 열어보셔도 될지, 이런 부분들 제가 오늘 영상에 담아놨다 말씀드리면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까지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런 선물까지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가 흐름 먼저 보시면, 자, 여기서부터 유리기판 관련주로 엮이면서 지금 주가 굉장히 강하게 움직이고 있죠. 거래량도 터지고 있습니다. 자, 유리기판은요, 사실 20년 가까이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 기술이지만 오랜 기간 동안 상용화가 되지 못했습니다. 자, 이 유리를 뚫어서 땜질을 하고 이런 부분들이 고도의 기술력을 필요로 한단 말이죠. 근데 이제 더 이상 이 유리기판을 미룰 수가 없게 됐습니다. 한마디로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는 거죠. 왜냐면은 기존 기판 위에 트랜지스터들 올리는 게 이제 그 기판의 역할인데, 이제 기존 기판 위에 이 트랜지스터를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더 이상 올릴 데가 없는 겁니다. AI 시대로 오면서 이 기판 위에 더욱더 많은 트랜지스터를 촘촘하게 박아야 되는데 이제 거의 과부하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기판이 좀 필요하고, 이 새로운 기판에 대한 수요는 시대적인 필요라는 거고, 거기에 삼성이 팔을 걷어붙이면서 본격화되기 시작한 겁니다. 자, 필옵틱스는 레이저 드릴링 장비 업체고요. 유일무이하게 이걸 할 수 있는 기술이 있습니다. 자, 레이저 드릴링 장비 업체로는 필옵틱스가 유일무이하게 엮이고 있어요. 자, 유리기판을 뚫어서 연결시켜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 기술력입니다. 장비 강자죠. 자, 고무적인 건 호재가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저도 정보를 모르던 주린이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주주님들 헷갈려 하시고 우려하시는 점 누구보다 잘 알아요. 그래서 질문 들어온 김에 도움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찍고 있고요. 하나씩 좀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반도체 글라스 기판, 유리기판입니다. 여기에 장비 출하라고 돼 있는데 TGV는 이 뚫는 거예요. 뚫어서 연결시키는 거. 그건데, 자, 이런 뉴스를 떠나서 사실은 돈이 먼저 움직였습니다. 자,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제가 사실은 필옵틱스 같은 경우는 제 텔레그램방 소통방에서 우리 주주님들, 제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이미 매수 사인이 나갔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여기 실계좌죠. 필옵틱스. 보시다시피 이때 급등하기도 전입니다. 급등하기도 전에 이때 두 번에 걸쳐서 비중 실어가지고 매수 사인 좀 드렸습니다. 그리고 최근 상한가에 이렇게 1차 매도 사인 드렸어요. 단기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 수익만 해도요, 50%입니다. 단기로 50%면 나쁘지가 않죠. 그런데 중장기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제가 어떻게 이렇게 알 수 있었냐. 이런 호재를 알고 외인 기관들이 개미보다 아무래도 정보가 빠르죠. 외인 기관들 돈이 먼저 움직였기 때문입니다. 특정 창구에서 돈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수상함을 느껴서 좀 더 찾아보니까 필옵틱스 호재가 터지기 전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 자리 여기서 비중 실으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지금 보시는 종목 삼성 SDI인데요. 갑자기 삼성 SDI를 왜 보여주냐면, 자, 여기서 보이시죠? 34만 원에서 최근에 50만 원 가까이 이렇게 수직 상승했습니다. 삼성 SDI 같이 시가총액 30조가 넘는 기업이 이런 식으로 급등을 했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됐냐? 바로 삼성 SDI에서 2차 전지 꿈의 배터리, 바로 전고체 배터리죠. 2차 전지 꿈의 배터리인 전고체 배터리. 이 배터리도 더 이상 미룰 수가 없는 지경에 이르렀고 삼성에서 강하게 드라이브 걸어서 2027년도 양산이라고 일정을 내놨습니다. 그러면 27년도 양산을 하려면요, 적어도 올해 24년도 하반기부터는 공장이 돌아가야 27년도에 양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움직였던 거예요. 자, 필옵틱스 마찬가지라는 거죠. 삼성에서 유리기판에 대한 지금 개발 일정을 내놨고 관련주들 전부 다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필옵틱스 꿈의 기판인 유리기판 관련주죠. 자, 삼성 SDI는 꿈의 배터리인 전고체 배터리 관련입니다. 이런 식으로 일정만 명확하게 나와줘도 이런 무거운 종목도 이런 식으로 급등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필옵틱스처럼 가벼운, 시총이 비교적 가벼운 종목들은 더 잘 올라가겠죠. 그리고 제가 좀 지금부터다 털리지 마셔라 말씀드리는 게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얘 원래는 2차전지 관련주로 엮였는데 올해 올레드, OLED죠. 올레드 건 호재건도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올레드 같은 경우는 올해 대규모 CAPEX가 이미 확정이에요. LG, 삼성 대규모로 투자 집행을 합니다. 자, 올레드도 세대 교체가 이뤄진단 말이죠.
우리가 보는 이 TV 화면이라든지 핸드폰 화면의 전면적인 교체가 올해 발생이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반 개미들이 정보가 제일 늦어요. 여러분들의 시간과 돈을 아끼시려면 기왕이면 양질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메신저를 잘 선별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제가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 급등 전부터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타점 보이시죠? 그래서 필옵틱스로 좀 수익 극대화 하실 분들은 4069-3948로 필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매수가 매도가 디테일하게 안내 드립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필옵틱스 관련 재료들, 유리기판이 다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관련 자료들은 이 파일에 다 정리해 놨으니까요. 보시고 그때 가서 매수 버튼, 매도 버튼 눌러도 늦지 않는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주식 좀 혼자서는 힘들다, 이런 자료들 찾아보는 것도 어렵고 대응을 실시간 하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 소통방이 있습니다. 텔레그램방. 그래서 입장에 계시면 매매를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무튼 문자 주신 분들 피드백 원하시면 같이 가는 느낌으로 갈 거니까요. 혼자서 흔들리지 마시고 혼자서 고민 걱정 그만하시고 늦지 않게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대응하셔서 자, 필옵틱스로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2024년 이 점상으로 날아갈 종목을 제가 좀 가지고 왔습니다. 자, 타이틀은 3년 만에 찾아온 기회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놨죠. 자, 삼성전자 M&A 유력 종목으로 제가 뽑아왔습니다. 자, 삼성은요, 여러분들 3년에 한 번씩 이렇게 주주환원 정책 발표를 합니다. 예전에는 주로 배당 정책을 많이 발표했었는데요. 지금은 M&A를 통해서 주가 부양을 목적으로 합니다. 자, 올해 2024년이 바로 주주환원 정책을 다시 발표해야 되는 해인 거죠. 저만의 이 정보 라인들을 통해서 매달 구독자님들에게 선물 한 종목씩 급등주 드렸습니다. 자, 코난 테크놀로지, 작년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 루닛 이런 로봇이라든지 AI, 반도체, 2차전지에서 핫한 종목들 이 급등주 드렸었는데요. 자, 올해 2024년 이 포문을 열 종목 한 종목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집중 투자하셔가지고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혹시나 그동안 주식으로 손실을 보셨다면은 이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충분히 마이너스 계좌가 플러스로 수익 전환 가능하니까 이 잭팟 종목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삼성의 이 광폭 M&A 행보는요, 다 주주 환원 정책에서 기인한 겁니다. 자, 삼성이 M&A를 한다고 하면은 바닥에서 기본 10배씩 주가가 올라갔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요, 주가 보시면 10,000원대에서 24만 2천원까지 삼성이 M&A 한다고 했을 때, 삼성이 투자한다고 하니까 주가가 이런 식으로 10배씩 올라가는 거죠. 대충 봐도 여러분들 1500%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굉장한 거예요. 자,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제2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이 강력하게 지분 투자 고려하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자, 지금 제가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 이 매집을 야무지게 한 거 보이시나요? 이 거래량은 절대로 속일 수가 없습니다. 지금 바닥권에서 매집을 야무지게 진행을 했고 무려 2년간의 매집이 끝났다. 자, 단순히 이것만 해도 지금 바닥에서 출발하기 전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은요, 무려 로봇, AI, 반도체 다 들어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삼성이 M&A를 강력하게 고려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인 거죠. 시총 2,500억 정도의 중소형주고요. 당연히 지금 기존 사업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이 이런 지분 투자 고려하고 있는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이런 식으로 좀 움직이고 있는데요. 소문이 살짝 났습니다. 그래서 외국계 사모펀드 자본이 추가로 100억 정도 추가로 더 들어온 상황이고, 주가 보시다시피 아직 바닥권인 거 확인되시죠? 자, 이제부터 출발하기 시작하면은 이런 종목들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움직일 겁니다. 그때는 잡기 어려워요. 자, 그럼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냐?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급등주 다 알려드리니까요. 내 계좌 정말로 빨간불로 만들고 싶다, 제대로 수익 한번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010-4069-3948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